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이토스 제인입니다. 토익스피킹 Part five and six 오 분 기출풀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오월 십구일에 나왔던 시험을 살펴보실 겁니다. 파트 오부터 보실까요? 이런 문제였어요. 도서관에서 어린이를 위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참여해왔고 항상 반응이 좋았어요. 응, 좋은 얘기 삭제, 문제가 뭔데? 근데 많은 아이들이 아동 도서 섹션에 책을 보고 제자리에 두지 않아 책 정리가 어렵습니다. 이벤트 진행 시 아동 도서를 잘 정리할 수 있는 해결책을 주세요. 이거 전형적으로 어떤 타입이냐면 문제아 타입이죠, 여러분. 오이토스 들으신 분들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원치 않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결국에는 아이들이 책 정리를 안 하는 게 지금 문제죠. 그렇지만 아무리 문제가 좀 있는 행동을 하더라도 이벤트 온 애들한테 경고 주고 벌금을 부과하고 이런 건 좀 부적절할 것 같아요. 해서 상황에 적절한 해결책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안내 공지를 통해서 정리 좀 해주세요 부탁하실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직원분들에게 책 정리를 좀 시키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안내 공지 콤보 너무 많이 이미 써왔죠? 그쵸? I think we can post a notice on the shelves and ask children to put the books in place after reading. 읽고 나서 제자리에 정리해달라고 안내 공지를 통해서 부탁합시다. 두 번째는 Let's arrange more staff members at the children's section on that day. 이벤트 날 아동 도서 섹션에 더 많은 직원을 배치시키자라고 어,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근거 문장까지 붙여서 한번 읽어볼게요. 입으로 같이 시작. First, I think we can post a notice on the shelves and ask children to put the books in place after reading. If they see this notice, more children will put them back in place. 아무래도 공지를 본다면 더 정리하지 않겠어? 이렇게. 네, 근거 문장을 붙여봤고요. 두 번째는 second, let's arrange more staff members at the children's section on that day. If more people monitor the section and put the books in order, we can keep it tidy. 그렇군요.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섹션을 monitor, 물론 감시하다지만 관리하고 책 정리를 한다면 아무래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중간 난이도 정도의 문제가 나왔었고요. 어, 이런 문제 사실 무응답 잘 안 나옵니다. 누가 완성도 높게 얘기할 수 있냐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Part six, 이런 문제였습니다. 오랜만에 미디어 문제가 좀 나왔었는데요. 문제 난이도 자체가 어, 아주 노, 높은 건 아니지만 간만에 미디어 타입이 나왔기 때문에 이 문제를 안 보고 가셨다면 아무래도 답변이 수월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티비로 뉴스 보는 것 대비해서 인터넷 사이트에서 뉴스 보는 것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고르는 게 아니고 한쪽으로 몰아냈어요. 인터넷으로 기사를 읽으면 뭐가 좋죠? 편하죠. 근데 편하다가 구체화가 잘 안 되죠. 이렇게 구체화 가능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뉴스만 골라볼 수 있다. 원하는 대로 콤보. 그리고 아무래도 읽기가 편하죠. 네, 아무 때나 어디서든 읽을 수 있으니까요. 자, unlike watching television, I can choose and read specific online news that interest me. 내가 딱 관심 가는 기사만 골라 읽을 수 있다. 그리고 접근성 콤보. Online news is accessible anytime and anywhere because I can always read the articles using my mobile phone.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아무 때나 읽고 싶을 때 내가 읽을 수 있다. 자, 근거 문장 우리 함께 해요, 여러분. 입으로 시작. First, unlike watching television, I can choose and read specific online news that interests me. This is time saving because I don't need to waste time on articles that I'm not interested in. 관심 없는 기사는 굳이 내가 읽을 필요 없으니까 내 시간을 아껴준다. 하지만 티비는 그렇지 않죠. 골라볼 수가 없잖아요. 접근성 콤보 시작! Second, online news is accessible anytime and anywhere because I can always read the articles using my mobile phone. 반대로, on the other hand, I can get news from the television only when it comes out. 그렇죠? 티비에서 뉴스를 방영을 해줘야만 우리는 티비로부터 뉴스를 얻을 수 있어요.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고 그래서 인터넷 뉴스가 접근성이 좋군요. 이렇게 파트 오, 육 어, 기출풀이를 해보았습니다. 난이도는 중간 정도였는데 그렇다고 사실 시험을 다 잘 보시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완성도 높게 시험을 봐주셔야 고득점을 뚫고 갈, 수, 갈 수가 있겠습니다. 날씨가 좀 후덥지근한데요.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셔서 목표 달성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